어제 뿌링클 대충 먹고 회식하고 온 남편 그냥 다 먹였고요. 근데 어제 배가 안 고파서 뿌링클이 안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몸이 안 좋았나 봐요. 이게 혀 끝에 이제 입병이, 그것도 입병이라고 하나? 혀 끝에 아무튼 그 입병 같은 것들이 나고 그 열나고 가습기를 빵빵하게 틀어놓고 나서 코 건조한 건 좀 덜 해졌는데 노란 콧물과 그 맑은 콧물의 콜라보라고 해야 되나? 오늘 운동 갈 생각에 신나가지고 퇴근하자마자 뿌링클 먹기 전에 오늘 어떤 운동복 입고 가야지 이것도 다 세팅해놓고 저대로 입고 딱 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속은 또 왜 울렁거리지? 어제 하루 좀 신났나 봐요. 안정기 확정받고. 내가 감기 몸살이라는 거를 너무 우습게 본 거지. 그전에는 약도 먹을 수 있었고 했으니까. 이번에 가열식 가습기를 사왔는데 이게 따뜻하게 방이 채워지면서 코에 수분도 닿으면서 훈훈하게 이렇게 데펴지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없으면 진짜 와, 큰일 날 뻔.
확실히 층수가 낮은 데는 싸네. 양평에서 만들었다. 양평 소시장에서.
이제 밥 먹습니다. 8시. 아까 12시 되기 전에 밥 먹었는데. 또 김밥. 또 또 또 김밥. 오늘은 토요일인데 오전에 수업이 있어서 세종에 갔다 옵니다. 근데 아직 공복에는 좀 울렁거림이 있어서 뭐라도 주워 먹고 지금 출근하려고요.
많이 먹으세요.
오빠 거 해놨는데.
어디 꺼냈어?
먹어.
그냥 먹어라.
10월 27일까지. 아, 오늘 10월 며칠이야 지금? 27일 아니잖아. 애도 눅눅하게 해줘야지.
오빠 눅눅하게 먹어?
사진 찍어서 보내줘야겠다.
이거 다이어트 식단 아닌데 안 보내야 돼?
뭐가 먹는지 궁금하대. 아무도 안 올리는데. 마탱인데?
응.
여기서 조금만 빼갈까? 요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?
아, 이렇게 뾰루지들이 엄청. 뚱이. 뚱뚱이. 아이고, 잘 있었어. 잘 있었어, 뚱뚱이. <laughs> 뚱뚱아. <laughs> 아, 언니 집에 또 언제 가냐? 언니 좀 데려다줘. 뚱뚱. 뚱뚱이랑 잠깐 누워있다가 좀 잠들어가지고 이제 남편도 운동 끝났다 해서 전화 받고 급하게 이제 다시 집으로 갑니다. 아, 원래 오늘 떡볶이 만들어 먹기로 했는데 변덕이 또 와가지고 11월부터 외식 안 하기로 했는데 이번 주말까지는 외식을 <laughs> 할 것 같아요. 사과 대추. 대추 사과? 아무튼 뭐 그런 거.
이번 초가을에 이거 엄청 많이 먹었어요. 근데 이제 쿠션을 사서 좀 커버를 하고 다녀야겠다. 저 원래 피부 화장 안 하고 다니는데 평소에 해야겠어요. 그리고 얼굴에 살이 좀 붙은 것 같아요. 그걸 이제 알았냐? 그리고 12주가 되니까 배에 힘을 줘도 아랫배가 조금 뭔가 볼록 나오더라고요.
어, 뱀? 뱀 귀엽잖아. 바벨이 뱀인데? 오빠가 뱀 꿈 꿨잖아. 아, 거의 3달, 2달 만에 외출?
이렇게 끌고 와버리기. 오케이.
미쳤구나, 미쳤구나.
존맛탱이 안으로 먹어야 돼.
어잉? 오.
근데 내가 얘 안 들어간다. 안 돼.
무의식에 여드름을 뜯어버렸어. 와, 진짜 큰데? 오늘은 월요일이에요. 10월의 마지막 월요일. 드디어 이제 감기 몸살도 다 떨어지고 운동을 가보려고 합니다. 저 워치도 운동 안 하는 동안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도대체 얼마 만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 시계 띠에 먼지 좀 떼야겠다. 차 타고 차 끌고 갈 거 가지고 아래는 그냥 운동할 때 입을 거 미리 입고 갑니다. 얘는 제가 원래 갖고 있던 바지가 아니라 그 임부복 사이트에서 샀거든요. 아직은 커요. 배가 많이 안 나와서. 근데 기존에 제가 갖고 있던 고무줄 바지들은 소화도 안 되고 배가 막 답답해서 계속 짜증나는? 그래가지고 그냥 임부복 일찍부터 입기 시작했어요. 어? 아씨, 쿠팡 왔네. 너무 추워. 주머니에 휴지 좀 챙겨가지고 가야겠어요. 마스크를 쓰고 들어가긴 할 건데 그래도 콧물 질질 나올 것 같은 두려움이 있어서 너무 떨려요. 2달 만에 가는 거여서. 나 무슨 운동을 할 수 있지? 나 아직 배가 안 나왔으니까 기구들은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제가 계획해놓은 거는 등이랑 하체 이렇게 할까 해요.
Something about you, and if I only could be there, I don't know why I feel this way. I can't know where you mean to me, 'cause I don't know what to do. Of all the magic places in the world I've been to, this is where my heart is. You know it's true, no matter where I go, I'm gonna.